안녕하세요. 항상 스케치할 때 중요한 것, 종이에서 어느 정도 크기로 제가 그림을 그릴 건지 먼저 표시해야 합니다. 화병의 크기도 표시해줬어요. 꽃의 위치와 크기도 동그라미로 표시해줍니다. 꽃을 가깝게 붙여 그려야 예쁘게 그려질 거예요. 제가 애용하는 루벤스 칠삼공 알 육 호입니다. 제가 물과 물감을 몇 번이나 묻혀서 사용할 물감을 만드는지 한번 관찰해 보세요. 총 물과 물감을 네 번씩 찍었습니다. 이 정도 해야지 그림을 그릴 때 터치가 갈라지지 않습니다. 붓을 기울여서 넓은 면적으로 꽃잎을 그려주세요. 옆으로 눕히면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한 번에 꽃잎을 그리기가 쉽습니다. 붓칠하는 동안 물기가 모자르지 않게 항상 물과 물감을 많이 사용해주세요. 저는 매 꽃잎을 그릴 때마다 붓에 물감을 듬뿍 묻혔습니다. 바깥쪽에는 작은 꽃봉오리들을 그려주세요.
노란색은 짙은 개나리색을 사용합니다. 레몬색을 사용하면 너무 밝을 거예요. 마르기 전에 가운데 고동색을 한번 톡톡 찍어줍니다. 이제 아주 흐린 색으로 꽃잎을 겹쳐서 그릴 겁니다. 꽃이 좀 더 풍성해 보일 수 있을 거예요. 붓은 옆, 붓은 옆으로 누여서 넓은 면적으로 한 번에 칠해줍니다. 이렇게 붓을 세우지 마시고 붓을 옆으로 누여서 한 터치에 꽃잎 하나가 그려지게 해주세요. 물을 굉장히 많이 섞어서 만든 흐린 고동색입니다. 부분 부분적으로 배경색을 칠해주세요. 팔레트 보시고 엄청 흐린 색을 똑같이 만들어서 사용하세요. 남색도 나머지 부분을 채우는 데 사용합니다. 만들었던 무채색으로 화병도 그려주세요. 꽃이 화병에 꽂힌 것처럼 보이게 줄기를 이어 그려줍니다. 메인 꽃은 줄기가 두껍고 작은 꽃봉오리는 줄기가 얇습니다.
아래쪽부터 잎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붓을 천천히 눌렀다가 떼면서 유선형을 그려줍니다. 마지막에 붓끝이 모일 수 있도록 붓머리를 회전시켜줍니다. 가운데에 위치하지 않은 외곽 쪽 잎은 작게 그려주시고 안쪽은 초록색으로 전체적으로 칠해주세요. 이파리를 풍성하게 그려주세요. 중간중간 푸른색 꽃도 그렸습니다. 좀 더 풍성해 보이죠? 마르면서 그 색이 밝아져서 경계가 불분명해진 것들은 다시 한번 덧칠해서 또렷하게 해줍니다. 주로 앞쪽에 위치한 걸 또렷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흐린 회색으로 화병의 잎의 그림자도 그려주세요. 팔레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그림은 정말 흐린 색만 계속 겹쳐서 그린 그림입니다. 꼭 물을 많이 섞어서 천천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